아, 근데 내가 이걸 타고, 타고 다닌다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. 아까 경찰서 차고 들이박은 다음에 그 안에 있는 거 다 터는 수밖에 없는데 뭐. 근데 어그로 지리잖아. 근데 이거 진짜 진짜 엄청나게 많이 이동할 때나 타고 다니는 거지. 아, 근데 나 뭐 정확한 목적지를 정하고 가든가 해야 되는데 지금 너무 정처 없이 가는 것 같기도 하고. 야, 좀비 최대한 피해가면서 다니자. 망가질 수도 있을 것 같아. 내 삐레 이거 이거 망가질 수도 있어. 어, 좀비 너무 많은데. 잠깐만. 뚫고 지나가봐 우선. 야, 좀비 개 많이 모였어. 이거 불가능한데. 이거 차 괜히 시동 걸었다. 이건 떠날 때나 시동 걸어야 되는데 지금 차 시동 걸어가지고 어그로 지린다 지금. 어디로 가야 돼? 좀비가 없는 지역으로 간다는 거 우선 말이 안 되고, 도심지에 몰리게 해놨기 때문에 좀비가 없는 지역은 없어. 근데 자동차가 망가지면은 그러면 개노답된. 어? 야, 이거 창고다. 여기에 샷건 있어. 여기만 들어갈 수 있으면 돼. 여기 이 건물 이 건물 들어가면, 아, 여기 다 열려있네. 아, 내릴 수가 없네. 이거 존나 무서워서. 와, 이거 뭐야 이게 좀비. 야, 이거 어떻게 들어가니 이거. 아, 하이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야, 이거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. 야, 이거 나이도 아, 아 이번에 우선 하, 최대한 살아보는데 안 되겠다 싶으면 이거 완화시켜야 돼. 잠깐만, 이거 완화시켜야 돼. 이거 좀 더 가봐. 좀 더 이동하자. 안 되겠다. 여기 좀 더 외곽으로 빠져야 돼. 여기 좀비 너무 많아. 도로 뭐야. 야, 이거 따라가자. 우선 정처 없이 떠돌아. 저기 있던 경찰서는 포기해. 저기서 경찰서에 계속 있다가는 언제 죽을지 몰라. 어, 뭐야, 여기 길 왜 이렇게 길어? 나 어디로 가니? 존나 긴데 여기? 쭉 밟아보면 한번. 어? 여기서 빠져. 어, 나 여기 알 것 같아. 디너 디너? 야, 여기, 야, 여기, 여기 위에 주유소 나오잖아? 여기 웨스트 포인트인데? 웨스트 포인트인데? 나 냄새가 나는데 벌써? 웨스트 포인트인데 이거? 웨스트 포인트인데? 아닌데?
어디야 여기? 뭐 좀 큰데 여기 뭐 어딘지 모르겠어. 차 위치를 그냥 대충 한 이쯤 주차시켜놓고 차는 살짝 들판에다 주차시켜, 주차시켜놔야 돼. 여기다 여기다 세워둬. 내려. 됐어. 됐어. 이제 안 지쳤으니까 최대한 빠르게 아무데나 들어가서. 아 씨발 실패. 계획 실패. 잠깐만, 나 머리 지금 굉장히 혼란스럽다. 아까 저기 이 층 집 하나 있었거든. 야, 차 시동 걸어놓고 왔는데 큰일 났네. 무슨 공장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여기 창문이 너무 많아. 창문 많으면 무조건 뚫려. 근데 지금 어딜 가도 뚫려 사실. 그럼 대충 여길 들어가. 오케이, 계획 다시 한 번 더. 오케이, 잠겼어. 오케이 오케이, 침착해. 오케이. 하지만 여긴 들어갈 수 있지. 진짜 들어왔어. 진짜 나, 나, 나 진짜 열렸어. 당황했어. 좀마 창고 오케이. 톱 필요 없어. 톱, 아, 톱 챙겨야 되는데. 어 씨발, 뭐 둘러볼 수 있는 시간을 안 줘요. 저 미친 좀비 새끼들 존나 빨라가지고. 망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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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라이터 라이터. 담배 펴야 돼. 담배 오지게 펴야 돼. 망치 나왔다. 뒤에 왔니? 망치라고 들어. 이런데 원래 샷건 나오는데. 톱 챙겨. 무거워? 이게? 이게 무거워? 잠잠해졌다. 잠잠해졌다. 씨발. Hand axe. 야야야야야, 손도끼로 대가리 찍으면 끝이야. 망치는 좀 아깝지 솔직히. 망치는 써야 될 때가 한두 군데가 아니라서 너무 아깝고. 어? 어 여긴데? 지금 어디가 지금 뚫리고 있는데? 한 마리인데. 한 마리 할 수 있어. 내가 손도끼야! 내가 장첸이야 이 새끼야. 장첸이야 이 새끼야. 장첸이야. 장첸! 오 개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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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쎄. 저건 못 잡아. 아니 원래 이런데 샷건도 나오고 해야 되는데 샷건이 없어. 원래 창고에 샷건 한 개씩 가지고 있던데.
피곤한 매일 비몽사몽. 야, 비몽사몽이면 무조건 자야 돼. 정신 잃으면은 그냥 이 길바닥에서 자버리기 때문에. 한 마리만 더, 한 마리만 더, 한 마리만 더. 졸리지만 집중하면 잡을 수 있어. 졸리지만 집중하면 잡을 수 있어. 일어나면 안 돼, 일어나면 안 돼, 일어나면, 일어나면 안 돼, 이 개새끼야.